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최근 며칠 동안 세팅 적산을 열심히 테스트해보고 있는데요. 욕심이 많이 생깁니다. 샘플 한번 받아볼까요? 어떤 욕심이 생기냐면 일단 마음이 편해요. 쓰는데. 그리고 두 번째 자유롭고요. 설명 드려볼까요? 왼쪽에 이제 아이템은 오늘 설명은 거푸집만입니다. 이게 다 거푸집이거든요. 합판, 유로폼, 경사, 갱폼, 여기 주로 많이 쓰겠죠. 이렇게 여기 번호들입니다. 18번이 합판, 유로폼 26번, 두 개가 제일 많이 쓰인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게 이제 캐드 샘플이고요. 이게 이제 산식인데 일람표와 평면도에서 그림을 그려보고 이쪽으로 복사해 온 장면입니다. 그리고 거푸집 이런 산식을 이쪽 복사해 온 장면입니다. 예전에는요, 색깔을 맞추느라 되게 힘들었잖아요. 지금 1번부터 9번까지 제가 다 열어놨어요. 이렇게 미리. 이게 첫 번째 좋은 점입니다. 그러니까 구분하고 싶으면 또는 꼭 까다로운 조건이었었는데 깨든 안 깨든 다 됩니다. 이제 이건 안 깬 거고요. 깨볼까요? 선으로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폴리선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는 2번, 여기는 3번, 이렇게 전혀 영향을 받지 않고요. 요거 따로따로도 다른 재료로도 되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되는 거죠. 옛날에 이게 세팅하고 맞추느라고 힘들었잖아요. 지금 미리 다 만들어져 있어요. 9번까지. 이게 좋은 점입니다. 일단 그대로 산출해 볼게요. 산출도 단순합니다. QA409 이거 하나면 산출은 됩니다. 답은 요거 하나면 됩니다. 딱 두 가지밖에 안 씁니다. 409로 클릭 클릭 엔터, 이쪽 글씨 정보 클릭 클릭 엔터, 이게 전부 다고요. 숫자가 들었잖아요. 예, 번호를 미리 확보했기 때문에 이 점이 되게 이제 편해진 거죠.
자, 445 클릭. 글씨가 있는 상태는 안 됩니다. 다시 한번 409로 숫자 있는 것을 엔터 치고 클릭 엔터 쳐야 비로소 산식이 완성된다는 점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설명 다 된 거예요. 일단 인쇄해 볼게요. 집계죠. 클릭. 오른쪽으로만 이렇게 상관없는데 여기만 씁니다. 유로폼으로 되어 있잖아요. 예. 요것만 이제 합판으로 두 개를 해보자고요. 2번하고 3번이죠. 아니, 요거 2번은 합판, 이건 다른 걸로 한번 해볼게요. 2번. 2번 여기 있어요. 예? 숫자 들었잖아요. 요거는 뭐라고요? 합판이 아까 18번이었습니다. 예. 자, 18 엔터. 이건 다른 거로 해볼게요. 다른 거로 뭐 해볼까요? 합벽을 한번 해볼까요? 어차피 뭐 연습이니까요. 23번입니다. 여기 3번은 합벽이에요. 여기 23번. 3번 여기잖아요. 여기 23번. 엔터. 이대로 되는 건 아니고요. 꼭 뭔가 하면 이것을 반영해야 됩니다. 클릭, 클릭, 클릭. 이때 읽는 거예요. 이때 바뀐단 말이죠. 그럼 이제 변경됐겠죠. 예, 아무것도 안 건드려도 된 거죠. 445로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 예, 종류가 바뀌어 이렇게 이만큼인데 쪼개진 거죠. 네. 이게 뭐 기초만 이런 게 아니고 모든 부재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설명도 됐으니까 이제 기둥도 여기는 3번, 여기는 뭐 6번, 뭐 어떤 형태로 분류를 해도 상관없다. 자, 결과는 409로 한번 도면을 읽어서 이쪽에다 뿌리고 다시 한번 409로 뿌린 것에다가 산식을 한번 적용한다. 이게 다라는 거죠. 445로 집계할 수 있고 엑셀로도 집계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이런 것들을 0으로 양식, 엑셀 양식으로 그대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멋있다고 볼 수 있어요. 숫자가 딱 들어간 것만 지금 보이죠, 이렇게. 예. 자, 표현력도 좋고 일단 마음 편하게 되고 미리 레이어를 맞추지 않아도 되고요. 이런 점이 되게 좋겠죠. 보드 위에 이제 한 면, 양면 다 있잖아요. 두 개 다 뽑으면 양면이고 한 면만 뽑을 수 있게 지금 해놓은 거예요. 또 면마다 다른 부재도 쓸 수 있어요. 미리 쪼개놨으니까. 그리고 이건 슬래브 두께 뺀 높이입니다. 보는 길이밖에 쓰지 않습니다. 여기를 한 6번 정도 이렇게 해볼게요. 똑같습니다. 409 클릭 클릭 엔터 클릭 클릭 엔터 다시 한번 이거로 땡이죠. 양면이면 바로 그냥 쓰면 되는 거고요. 한 면이면 한 면만 긁으면 됩니다. 어느 부위만 찾아서 이렇게 하면 아시겠죠? 슬랍은 거의 할 얘기 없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자고. 409로 슬랍해서 뿌린 다음에 다시 한번 409로 잡아서 계산한다. 슬랍의 특징 하나가 있는데요. 이걸 만약에 깨면요. 이렇게 X를 깨면 테두리 거푸집을 인식합니다. 예. 이거는 바닥 거푸집, 이건 테두리 거푸집 깼으니까요. 그렇게 지금 맞춰져 있습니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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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해볼게요. 예. 다음에 이렇게 하면 테두리 거푸집 계산되는 거 보시죠? 예. 이렇게 됩니다. 제가 써보니까요, 빠르기도 하지만 이제 캐드만 잘 그려놓으면 끝이니까요. 예, 레이어를 맞추지 않아도 되니까 되게 좋습니다. 옹벽은 조금 신경 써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개구부 때문에요. 테두리 거푸집도 있어야 되고요. 일단 창호 글자는 0 엔터 상태가 돼야 돼요. 창호로 인식해줘야 해요. 0 엔터 이렇게. 창호로 인식합니다. 조금 한번 카피해 볼까요? 이렇게.
뭐 2.5 곱하기 1.1 이렇게 해볼게요. 창호가 있으면 창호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보세요. 여기서 창호 만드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시트 창호. 자, 근데 이건 문이고 창이잖아요. 문은 3면, 이건 4면 지금 거푸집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문에다가는 가로로 긋는 기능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같은 번호 5번이면 5번 이렇게 돼 있고요. 이대로 쓰는 게 아니고요. 이 창호 번호 증가, 요게 까다롭다는 거예요. 클릭, 선택해서 1000 엔터 치면 이제 1000번대로 돼야 이게 비로소 작동이 됩니다. 자, 준비는 요거밖에 없거든요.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409 클릭 클릭 엔터 클릭 클릭 엔터 409 클릭 클릭 엔터. 옹벽은 좀 정보 많죠. 이렇게 하게 되면 옹벽도 한 벽 하나, 예, 테두리 이렇게 따로 있는데요. 지금 약간 제가 지금 준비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 거고요. 예, 이게 옹벽입니다. 옹벽은 창호 처리만 좀 신경 쓰면 된다. 계단참은 슬라브 똑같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경사는 아직 제가 꼼꼼하게 검토 안 했는데요. 이 계단 길이, 계단 너비, 이 산식은 나중에 따로 제가 검토 한번 해볼게요. 맞긴 맞을 것 같은데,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409로 읽어서 여기다 반영을 하고요. 다시 한번 해서 이렇게 하면 경사 거푸집, 칠면 거푸집, 갈매기 거푸집 다 계산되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혹시 산식이 잘못됐으면 저도 검토해 보겠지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결론입니다. 이렇게 조금 마음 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캐드만 하면 되니까 속도가 엄청나게 나오겠죠. 왜냐하면 그리기만 하면 이 속도밖에 안 걸려요, 지금.
이거 어마어마한 속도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서도 융통성도 있고요. 산식도 눈에 아주 잘 보입니다. 확인하기 되게 좋다는 얘기죠. 이런 점에서 이 기능을 적극 권장합니다. 한번 써보시면 오, 생각보다 좋은데 이런 기분이 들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